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제가 꿈이라는 것에 대한 또 그런 관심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 좀 접목하면 좀 재밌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
오늘 이 시사회를 앞두고는 어떻게 꿈을 좀 꾸셨나요, 감독님?
아, 네. 뭘 꾼 것 같긴 한데요. 저는 <laughs> 꿈을 기억을 하지 못해가지고. 예.
김무열 씨 같은 능력은 없으시군요, 감독님.
예, 무열 씨한테 제가 장치 이식해가지고 한번 물어볼게요.
네.
예.
김종관 감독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또 섬세하고 감성적인 연출을 잘 하시기로 유명하시죠. 자, 이 연출을 하신 감독님께서 꿈을 담는 메모리칩이라는 이렇게 독특한 소재를 만나서 더욱더 매력적인 작품이 탄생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김무열 씨, 예, 최근에 또 악인전을 통해서 아주 강렬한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맡으신 현우는 느낌이 전혀 달라요.
예. 예.
예, 특히나 이 덧무열 씨를 보여주셔서 예, 비주얼적으로도 굉장히 다른 모습을 봤는데 메모리즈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고 연기를 하시면서 어떤 점에 중점을 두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예, 예. 아, 예. 일단은 김종관 감독님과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고요.
네.
시나리오를 봤을 때 확실히 꿈이라는 단어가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컸던 것 같아요. 꿈을 기억한다라는 것도 재밌었고, 제가 그동안 살면서 이 꿈에 대한 저의 어떤 자세 같은 것도 다시 한번 생각되게 되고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이 이야기 자체가 상당히 SF와 판타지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영화를 김종관 감독님의 이 감성으로 어떻게 풀어낼지도 상당히 궁금하고 기대가 됐었고요. 근데 오늘 영화를 봤는데 정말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.
굉장히 새롭죠.
예.
네.
아, 효율이 좋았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
다행입니다.
<laughs> 정말.
거의 장소 변화가 없지.
예, 예. 아니, 진짜 뭐 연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하셨냐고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사실 저는 진짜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네.
대사량이 엄청 많아가지고,
예.
많죠.
예, 되게.
거의 뭐 감독님이 하라는 대로 감독님이 거의, 예.
근데 진짜 작품을 보면서 그냥 현우의 얘기를 듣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.
<laughs> 그게 이제 또, 예, 그 이야기를, 아, 죄송합니다.
예.
제가.
배가 많이 고프셨던 것 같고요.
아야.
예.
<laughs> 아, 예, 저는 일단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연기를 하는 건 안소희 씨나 다른 배우분들께서 연기를 해주셨잖아요. 그 연기를 너무들 잘해주신 것 같아서, 예, 그게 더 효과가 컸었던 것 같아요. 저는.
왜냐면 또 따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또 보면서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예.
작품을 통해서 보면서.
네, 네, 네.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제가 한 얘기인데 제가 너무 재밌게 봤어요. <laughs>
지금 예, 정말로 재밌게 본 게 느껴집니다. 우리 김무열 씨 얼굴에서. 자, 안소희 씨, 오늘 어떻게 이 무대는 좀 편안하십니까?
네, 처음에는 좀 저도 영화관에서 보는 거는 제대로 보는 건 처음이라서 되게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면서 왔는데요. 워낙에 촬영할 때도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도록 감독님도 또 선배님도 도와주셔서 같이 있으니까 많이 마음이 놓여요.
그렇죠. 근데 무대 위에서 그 두려움과 떨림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표현을 소희 씨가 해주셨는데 연기할 때 어떻게 중점을 두셨는지 그리고 이 작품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도 말씀해 주시죠.
네. 우선 저도 평소에도 김종관 감독님의 팬으로서 최근에 하코다테에서의 안녕이라는 나레이션 작업을 잠깐 같이 했어요. 근데 그때 기억도 너무너무 좋아서 꼭 한번 다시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 메모리즈라는 영화를 저한테 제안을 해주셔서 굉장히 새로운 시나리오였어요. 그리고 저 또한 이걸 감독님이 어떻게 찍으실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기쁜 마음에 출연을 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촬영 전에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감독님이 최대한 편하게, 사실 저희 영화에서는 굉장히 극적이고 되게 다양한 요소들이 나오는데 주은이는 주은이 이 지금 이야기에 맞게, 장면 장면에 맞게 제일 편하고 덤덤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.
두 분의 호흡도 굉장히 좋았는데 김무열 씨, 안소희 씨와는 이번에 처음 호흡을 맞추셨죠? 어떠셨나요?
예, 아무래도 제가 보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좋았고요. 이게 이 현장에서 순간순간 집중하는 그 집중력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예. 임팩트가 정말 컸습니다.
끝입니까?
예.
굉장히 놀라서 그 임팩트가 워낙 컸던 거죠.
예. 저는 처음 같이 작업을 안소희 씨랑을 해보는 거였는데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배우로서도 많이 반성하고 <laughs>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.
반성을 한 계기가 됐다.
예.
예.
왜냐하면 이게 꿈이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워낙 자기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방대한 어떤 걸 또 담기도 해야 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거를 자신만의 이야기의 느낌으로서 되게 상당히 잘 연기로 표현한 것 같아서요. 많이 놀랐습니다. 예.
자, 그렇다면 소희 씨는 어떠셨나요? 두 분의 호흡.
네. <laughs> 저도 촬영장에서 영화상으로는 많이